지금 아내가 부처님 앞에서 기도하는 모습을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딸애와 처형과 그리고 처형 남편도 지금 부처님 앞에서 기념 촬영을 하고 있네요. 많은 외국인 관광객들도 지금 법당 안에 들어와서 촬영을 하고 있네요. 아, 법당 내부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내와 가족들은 아직도 부처님 앞에서 미련이 남아있는지 일어서질 않네요. 아내 가족들이 이제 법당에서 나오는 중입니다. 이곳 와치앙통이 유명한 고찰인 것 같긴 하네요. 각국의 많은 그 관광객들이 찾는 거 보면은.
라오스 아내가 행운의 실을 묶어주고 있어 구독을 눌러주시는 분들에게도 행운이 있기를.